안녕하세요. 엄지요정입니다. 오늘은 색종이로 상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안에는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까요? 열고 또 열어보면 짜잔! 맛있는 뽀로로 사탕이 들어있네요. 그럼 우리 만드는 방법 궁금하니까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해요. 오늘 엄지요정이 준비한 색종이는 하트가 있는 핑크색 색종이입니다. 보통 색종이보다도 조금 두꺼운 포장지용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 이 종이를 음, 상자가 되고 싶은 색깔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놓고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. 접은 상태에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다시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줄게요. 접었다 펴주고 이번에는 이 꼭지점이 접어놨던 선에 맞도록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선을 잘 잡아서 이 접어놨던 선에 맞춰서 접어줄 거예요. 꾹꾹 꾹꾹 그리고 펴줍니다. 지금 하나, 둘, 두 개의 선이 생겼는데 이번에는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잘 보고 이 선이 이 밑에 선에 가도록 잘 맞춰서 맞았다면 꾹꾹 하고 눌러주세요. 우리가 필요했던 거는 선 하나, 둘, 세 번째 중에 가운데 선이었어요. 이 부분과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생겼던 이 점을 표시를 해줄게요. 그리고 이 끝과 이 끝이 포물선으로 이렇게 만나도록 그려줍니다. 이쪽도 포물선을 그려줄 건데 끝에 윗부분 하트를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. 하트는 조금 날렵한 모양으로 그리는 게 좋더라고요. 이쪽 선을 이용해 볼게요. 그리고 하트가 들어갈 수 있도록 구멍도 뚫을 수 있도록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리고 가위를 이용해서 이 부분은 잘라서 버려주고 선을 따라서 잘라줄게요. 종이가 삐뚤어지지 않도록 자르고 하트 부분도 잘 보면서 찢어지지 않도록 잘라주세요. 이제 종이를 펴볼게요. 이 상태에서 지금 두 번 겹쳤던 거라 한 번, 그리고 두 번 이렇게 펼쳐줬어요. 그러면 우리는 이 네모를 바닥으로 할 거라서 이렇게 이 선을 만들어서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줄게요. 접었다 펴고 이쪽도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줄게요. 이 선이 이렇게 맞도록 직선으로 접어주는 게 삐뚤어지지 않고 좋겠죠? 이쪽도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일직선이 되도록 접어줍니다. 그리고 하트 부분을 세워주고 잘 잡아서 이 구멍 안으로 넣어줄게요.
이렇게 넣고, 그리고 엄지요정은 선물을 뽀로로 사탕으로 준비할 거라 루피 사탕도 넣고 뽀로로 사탕도 넣어볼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멍 안으로 하트를 넣어줍니다. 짜잔! 벌써 다 만들었어요. 이렇게 선물을 친구에게 주면 헉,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 산 거야? 아니면 너가 만든 거야? 진짜 만든 거야? 하고 친구가 깜짝 놀라면서 좋아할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도 재미있게 만들어보고 우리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 누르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